색종이 친구들 안녕! 종이접기 선생님 종이쌤이에요. 자, 오늘 종이쌤이 가져온 종이접기는 뭘까요? 자, 맞아요. 종이에요. 무슨 종이냐면 우리 크리스마스 트리에 달 수 있는 징글벨 종입니다. 자, 한번 살펴볼까요? 종의 몸통, 종, 벨. 자, 여기 하얀 부분까지 정말 종이랑 비슷하게 생겼죠? 자, 그럼 우리 크리스마스 트리를 장식할 종접기, 지금 바로 종이쌤과 함께 시작해볼까요? 색종이를 한 장 준비합니다. 자, 종이쌤은 주황색 종을 접을 거니까 주황색과 뒷면이 하얀색인 색종이를 준비했어요. 자, 가장 먼저 옆으로 네모 접기를 해주세요. 반을 딱 맞춰서 네모 접기를 해줍니다. 자, 우리 종접기는 정말 정말 쉬워요. 누구나 따라할 수 있으니까 한번 잘 따라해보세요. 자, 반듯하게 이렇게 접어주고 펴줍니다. 펴줬나요? 가운데 선이 생겼죠? 이번에는 이쪽으로 반을 이렇게 위로 접어줍니다. 자, 딱 맞게 맞춰서 이렇게 접어주세요. 꾹꾹 눌러서 접어줍니다. 다 접었으면 펴주세요. 펴주면 더하기 모양 선이 생겼네요. 자, 이번에는 밑에를 1cm만 위로 이렇게 접어줄 거예요. 자, 위로 접어줄 때는 가운데 선을 딱 맞춰서 접어야겠죠? 자, 1cm만 접어주는데 꼭 1cm 정확하지 않아도 돼요. 요 정도, 우리 종의 밑부분이 될 거니까 요 정도 1cm 정도 이렇게 위로 접어주면 됩니다. 다 접었나요? 다 접었으면 이렇게 옆으로 뒤집어 주세요. 뒤집으면 우리 이렇게 더하기의 가운데에 점이 보이죠? 이 가운데 선을 향해서 양쪽 끝을 가운데로 세모접기 해줍니다. 자, 이렇게 세모접기 해서 딱 맞춰서 세모접기를 해주세요. 자, 딱 맞춰서 해줘야 돼요. 이렇게 가운데를 딱 맞춰서 세모접기를 해줍니다. 여기도 이렇게 가운데를 딱 맞춰서 세모접기 이렇게 해주세요. 자, 그럼 이렇게 집 모양이 됐죠? 여기까지 다 접었나요? 다 접었으면 우리 요 세모를 아래쪽으로 이렇게 내려서 접어줄 거예요. 세모만 내려서 접어줄 거예요. 근데 우리 맨 처음에 접었던 선이 있어서 금방 쉽게 접힐 거예요. 그러면 여기 밑에 네모보다 위에 세모가 이렇게 뾰족 튀어나와야 정상이에요. 자, 여기까지 다 접었나요?
다 접었으면 이번에는 우리 여기 밑에 하얀 네모가 보이죠? 세모인가요? 이 부분이 보이죠? 여기 양쪽 끝이 밑으로 뾰족 튀어나온 세모의 끝과 만나도록 접어줄 거예요. 잘 보세요. 비껴접기라고 하는데 이렇게 접히도록 눌러주고 여기 끝이 여기 세모의 끝과 만나도록 살짝 비스듬하게 이렇게 딱 만나죠. 지금 만나면 꾹 눌러주고 나머지 부분을 이렇게 접어줍니다. 이렇게 살짝 비스듬하게 밑으로 접혔죠? 밑에는 딱 끝과 끝이 이렇게 만나게 접혔어요. 자, 색종이 친구들도 잘 접고 있나요? 됐으면 이번엔 이쪽 끝이 여기 가운데로 오도록 비스듬하게 접어주세요. 이렇게 잘 접히도록 눌러주면서 밑으로 해서 먼저 끝을 이렇게 맞춰주고, 맞았죠? 맞았으면 손으로 꾹 누르고 나머지 부분을 이렇게 꾹꾹 눌러서 접어줍니다. 그럼 아주 쉽게 양쪽이 똑같이 이렇게 비스듬하게 접힐 거예요. 자, 이렇게 가운데로 양쪽 끝이 만나게 접어줬나요? 그러면 이번에는 여기 끝에를 살짝만 아래쪽으로 세모 접어줄 거예요. 이렇게 손톱보다 조금 더 많게 접어주세요. 자, 이렇게 접어주는데, 접어주는 거는 딱히 정해지진 않았는데 중요한 거는 여기 접은 만큼이랑 여기 접은 만큼이랑은 비슷하게 접어줘야 돼요. 여기가 종의 윗부분이 될 거예요. 자, 대충 눈 짐작으로 이렇게 양쪽을 비슷하게 세모를 접어줍니다. 색종이 친구들도 종이쌤처럼 한번 접어보세요. 자, 그럼 이런 모양이 됐죠? 한번 뒤집어 볼까요? 짜자잔! 와, 벌써 완성이에요. 종접기 완성! 자, 오늘 종이쌤이 준비한 종접기는 여기까지예요. 어땠나요? 정말 쉬웠죠? 자, 오늘 종이쌤과 함께한 종접기가 색종이 친구들에게 도움이 되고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와 댓글과 알람까지 모두 모두 부탁할게요. 그럼 종이쌤은 다음 시간에 좀 더 즐겁고 재밌는 종이접기를 가지고 색종이 친구들을 찾아오도록 할게요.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색종이 친구들 안녕!